아, 이거 할아버지로 탈출해야 되는데? 맵이 이러네. 그렇게 안 봤다고요? 저도 그렇게 안 봤는데 저 때 아마 졸려가지고 말이 헛나온 거야 아마. 글리시님 반갑습니다. 아, 맵 썼네? 살인마가? 아, 이거 거울 축구 냄새 나는데? 거울 축구 아니면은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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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이걸 맞네 씨. 아, 나 퍽 없는데 큰일 났다. 이거 상대 못하는데 이러면. 왜 따라와 왜 따라와 왜 따라와 왜 따라와 왜 따라와. 거울 축구인데 왜 따라와. 집착한테 가 친구야. 나한테 오지 말고. 집착을 찾아 집착을. 나갈 수 있을까 이번 판? 자일이 없는 데서 거울 식구한테 어그로 끌리면 아마 죽을 것 같은데. 살려줘. 우리 팀 아무도 안 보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왜 터뜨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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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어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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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모았다 모았다 모았다. 치료해 치료해. 그렇지 그렇지. 너 1단계 거울 식구잖아. 알아. 다 알아 임마. 어? 아, 거미다. 거미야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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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야 거미. 너 거미 빨린다 거미 빨린다. 거미로 날 잡겠다고 이제? 세상에 마상에 이게 뭐람. 넘고. 야, 나 죽어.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거미 하나 스노볼 이렇게 굴러갔네. 이러면 거미 하나 더 먹었죠 지금. 야야야야야, 못 뚫어질라 임마. 누구지 이거? 너 설마 개냐? 야, 합체하면 어떡해. 어떻게 합체를 하냐 캐릭터랑. 야, 뺑글뺑글 돌지마 이씨. 비켜 임마. 딴 데가. 아, 이거 탈출 못하겠는데 이번 판도? 아주 이상한 변태를 만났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운영적으로 안 나와서 다행이다. 선생님? 가세요, 딴 데 좀. 네. 딴 데 가시라고요. 쳐다보지 말고. 멀리 좀 가세요. 멀리, 멀리, 멀리 좀 가세요. 빨리. 나 칼찌 있는 줄 아나 봐. 1분 기다리고 있다, 이거. 개이득이죠. 멀리 가, 멀리. 멀리 가. 아, 미치겠네, 이거. 이상한 사람 만나는데? 이상해. 일단 궁극적인 목표는 나야. 2, 3, 4픽 아무런 관련이 없고, 일단 목표는 나야. 저러고 있는 거 보면은 나야, 일단 목표가. 이건 아마 내가 죽을 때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 그리고 이거 발전기를 다 돌리게 되면은 한 방이 있어요, 지금. 한 방 거미, 뭐 천벌 같은 거 들고 왔겠죠? 루인 있는 거 보니까. 빨리 와, 빨리. 뛰어와야 돼, 뛰어와야 돼. 한 번만 끌어줘, 한 번만. 저쪽에 없는 것 같은데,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와, 이씨. 1초만 빨리 오지, 씨. 1초만 빨리 왔으면 살렸겠다, 이거. 한 방 있네. 저기서 스노우볼 더 굴러간다, 이제. 게임 끝났다, 이거는. 당신의 정체를. 아, 의사. 누구지? 나 전판에 닉네임 환자였는데. 뭐야, 첨보네?
안녕이라는 말을 해. 짧은 시간을 뒤로 한 채로 여전히 아프겠지만
저격 눌렀고요.
하룻밤 자고나면 사라지는
어쩐지 냄새가 난다 했어. 아무리 거울 식구라도 저렇게 운영을 안 하고 나만 본다고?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였거든.